예쁘신 걸로 되게 유명했었어요.
학교에서.
그때는 그랬어, 그때는.
아, 지금도 지금도 예쁘신데 왜?
아, 그리고 미모 선생님은 어, 어느 정도로 유, 유명했어요?
막 애들이 이렇게 막 선생님한테 고백도 하고 막 그래.
아, 그냥 수업 중에 그런 거 있잖아. 어, 쌤 얘가 쌤 좋아한대요. 막 이렇게 하면 이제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뭐 노래 불러주고 약간 이런 거.
잠깐 근데 근데 승재네 쌤은 전혀 그, 어, 그런 일이 있어?
진짜 너무 옛날 얘기다 근데. 약간-
이런 표정인데.
오, 나 이십 대 때. 두 명 기억나네. 두 명.
그리고
일타 강사가 무슨 뜻인지 알아?
하루하루 타격감 주는 거 아니야?
먹고 사는.
애들한테 어, 하루하루 그냥 어.
많이 줄여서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 그래서 뭐 일 등 스타 강사.
일 등 스타.
약간
아, 스타의 타짜구나. 우리 민정 쌤은 본인만의 제스처가 항상 있는 아까도 보고.
아니 보니까 다들 본인 나름의 그 시그니처들이 있어.
일타 강사의 기준이 뭔데?
언제 나온 거냐면 예전에 노량진, 네, 대치동. 그래서 보통 노량진 일타와 대치동 일타 누가 더 잘 가르칠까 막 이게 이제 구십 년대 후반부터. 그러니까 가장 먼저 단과학원에서 마감을 먼저 치는 사람을 일타라 그래요.
아, 제일 먼저.
아, 이번에 누가 일타야? 그러면 누가 일타라 그래요.
일타 강사 선생님들 중에서도 과목별 연봉이 다르지.
그치.
그렇지.
어? 수학이 제일 세지.
그렇지.
어? 수학이 제일 세지.
핵심을 짚었네.
아니 무슨 과목이 제일 많이 벌어?
수학 일 등.
그러니까 그게 항상 그런 건 아니고 입시 제도에 따라 다른데 현재는 수학.
맞아 맞아.
가장 궁금한 건 네 연봉이야.
민정이는 한 어느 정도 돼 지금 이제?
아니 사실 나는 내가 얼마 버는지를 몰라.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유가 있어. 이유가 있어. 내가 원래 학교 선생님이었어. 어. 학원에 와서 들은 제일 충격적인 이야기가 뭐 어떤 선배 한 분이 두당 얼마야.
음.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학생 한 명당 얼마다. 라는 그 말이 음. 나는 정말 너무 충격이었어.
아, 그래서 선생님으로서 약간 충격이었구나.
어떻게 어, 아이들을 그렇게 돈으로 볼 수 있냐. 그래서 그 선배랑 그때 대판 싸웠거든.
그럼 지금은 돈을 안 받고 해?
싸워서
야, 그럼 너도 돈을 안 받고 해야지.
봉사를 해야지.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아니 그냥 승재는 어느 정도 돼?
아니 내가 그런 거를 직접 얘기한다라는 게 조금 깨름직해서 어딘가의 프로그램에서 그냥 대략 메이저리그 선수의 연봉 보통 보면 비슷한 사람이 꽤 많던데요 라고.
근데 메이저리그도 천차만별이라서.
그러니까 일부러 그렇게 대답한 건데.
어. 백억 넘겠네 그럼 일 년에.
아,
근데 이거 너무 당연해. 너무 열심히 해서 우리나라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인데 그 정도 못 벌면 누가 그 열심히 살겠어.
근데 수학은 수학은 무조건 일 년에 백억 이상.
아니 그럼 백억 위 아래.
가기가.
그거보단 위지.
야 승재 너 하고 싶은 얘기 다 해라. 승재 너 하고 싶은 얘기 다 해라. 어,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네 얘기 다 들어줄게. 강호동, 서장훈, 김영철, 이수근, 김희철, 민경훈, 이상민 모두 칭찬해.